모기가 자꾸만 달려드는데도 일을 놓지 않는 어머니. 그 와중에 할 일을 하나 더 찾았다.
고추밭에 노다리 쳐야 돼, 아야.
야, 엄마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다 터드릴게. 트랙터 갖고 저 한번 밭에 한번 봐볼란게.
고추대 하려고?
어.
트로트를 때려부리면은.
아야, 문선아. 걸대를 네가 무겁게 안 들여놨다. 걸대만 하면 돼. 비닐이 다 실어냈어.
알았어, 알았어.
효자야, 우리 아들. 말 잘 들어. 생겨 성질 안 내. 성질 안 내게 효자지.
티격태격해도 어머니 말이라면 뭐든 지키는 그야말로 말 잘 듣는 아들이다. 집에서 8분 거리 어머니의 고추밭, 슬하의 오남매에게 고춧가루를 보내려고 부지런히 농사지었다.
봐봐, 이거 안 된 게 곡괭이 갖고 왔어. 이 곡괭이 이거 캔다고. <laughs> 엄마가.